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음, 기압과 날씨 변화의 이제 마지막 시간 삼 차시네요. 자, 기압과 날씨 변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온대적 기압과 날씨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죠? 아주 그 페이지는 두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개념적으로는, 그죠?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는 거였지, 그지? 음, 그래서 어, 온대저기압이 형성되어 있을 때 날씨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어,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의 특징을 이용을 해가지고, 음, 뭐 우리 책에다가 A, B, C 뭐 세 구역 해서, 그죠? 음, 날씨 해석하는 것을 했었고, 이제 제일 마지막에 한 온대저기압의 발생부터 소멸까지, 음, 온대저기압의 일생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자, 어, 오늘은 팔십이 쪽, 자, 팔십이 쪽에 음, 탐구 활동을 좀 해볼 거예요. 어, 근데 이건 뭐 우리가 음, 온라인 상에서는 이제 직접 해볼 수는 없고, 선생님 이제 실험 영상을 통해서 음, 온대저기압, 예, 온대저기압이 포함되어 있는 일기도에서 날씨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어, 영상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고요. 다음에 음, 적외 영상, 가시와, 가시 영상과 적외 영상으로 촬영한 이 위성 사진에서 이 구름의 특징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실험 영상 한번 볼게요. 자, 어, 이 탐구는 일기도와 위성 영상을 이용해 가지고 온대저기압이 포함되어 있는 일기도와 위성 영상을 이용해서 날씨를 해석한다 이거야. 음, 날씨를 해석한다. 그래서 보시면 어, 이 세 개의 일기도죠. 세 시간 간격으로 지금 일기도가 어, 그려졌는데, 자, 이거 보시죠. 이거 뭐야? 자, 온난전선, 한랭전선이 포함되어 있는 온대저기압입니다. 자, 온대저기압이 지금 어떻게 위치가 이렇게 변했죠. 음. 어때? 여러분들이 예상한 대로 변해갔습니까? 그죠? 음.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이 중위도 지방은 대기 대순환의 바람 중에서 편서풍의 영향을 받는다. 따라서 모든 기상현상은 서에서 동으로 이동한다. 그죠? 서에서 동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온대저기압이 이동해 감으로써, 자, 이 A 지역 어디쯤 될까 이거? 부산? 부산 정도 찍은 것 같은데, 그죠? 이 A 지역에서 날씨가 어떻게 변해 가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해석하는 거예요.
일단 이제 힌트적인 사진 있지. 위성 사진 보시면, 자, 구름이 지금 어때요, 점점 이렇게 지금 이동해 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죠? 예. 이 온대저기압은 구름을 동반하잖아요. 그죠? 예, 여기는 온난, 저, 층운형 구름, 적운형 구름을 동반한단 말이야. 이 구름들이 지금 이렇게 서에서 동으로 이동해 가고 있는 모습들이 지금 위성사진에서도 보이고 있죠. 그죠? 음? 음. 그래서 요 A 지역, A 지역에서 온대저기압이 통과할 때 날씨가 어떻게 변해 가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자, 실험을 통해서 한번 음, 확인을 해봅시다. 이렇게 투명 필름을 대고 이렇게 지도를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온대저기압의 위치를 표시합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여섯 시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이제 그대로 이제 이렇게 옆에 아홉 시 거, 아홉 시 거에다가 딱 겹쳐놓고 온대저기압을 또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열두 시 거에다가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세요. 자, 하나의 지도에 이렇게 온대저기압의 이동 모습이 표현됐죠? 그럼 이제 요, 요 A 지역, A 지역을 표시해서, A 지역을 표시해서, A 지역에서 이제 날씨가 어떻게 변하겠느냐 라고 하는 이걸 해석하는 거지. 요 그림 보시면 그죠, 그죠? 음, A 지역에서 날씨가 어떻게 표현하는, 요거, 요거는 지금 여섯 시, 가운데가 아홉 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열두 시가 되는 거죠. 그럼 A 지역은 보세요. 여섯 시에는 온난전선의 앞쪽에 있죠. 그럼 어떻다? 날씨 예측할 수 있어야 돼. 아홉 시, 저, 아홉 시에는 온난전선과 한랭전선의 중간에 있죠, A가. 그죠? 어, 그럼 어떻다? 음? 이거 우리의 지난 시간에 온대저기압 그리고 A, B, C 점 찍어서 했던 거잖아. 그죠? 음. 열두 시에는 A 지역이 어때? 한랭전선의 뒤쪽에 있잖아요. 그죠? 그럼 날씨가 어떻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라는 거예요. 어. 자, A 지역에서의 날씨 변화. 자, 보세요. 가, 가. 이게 여섯 시잖아. 그지? A 지역은 지금 온난전선의 앞쪽에 있어요. 그죠? 앞쪽에 있으니까, 자, 일단, 어, 바람은 남동풍이 불겠지. 이렇게. 남동풍, 불어 들어가는 바람. 저기압 중심으로 불어 들어가야 되니까 남동풍이 불고요. 자, 낮은 구름, 낮은 구름 뭐야? 층운형 구름, 층운형 구름이 위치하고 있어. 층운형 구름이 위치하고 있어. 그러니까 비가 오겠죠. 무슨 비가 와? 그렇지. 약한 비, 이슬비가 오는 거야. 약한 비, 이슬비가 온다. 이거죠. 나는. 자, 나는 보면, 자, 이제 A 지역이 어떻게 됐어? 온난전선이 통과한 거잖아. 그지? 그러면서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사이에 있으니까, 자, 바람은 남서풍, 남서풍이 불죠. 그죠? 저기압 중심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남서풍이 불고, 여기 어때? 구름은 온난전선의 앞쪽, 한랭전선 뒤쪽에 생긴다 그랬으니까 구름이 없고 날씨가 맑죠. 그죠? 음. 기온은 어때? 높아졌겠지. 온난전 통과했으니까 높아졌죠. 그죠? 다음. 다. 다는 자, 자, 다는 A가 이제 뭐야? 한랭전선도 통과했어. A 지역을 한랭전선 통과했어. 한랭전선 뒤쪽이야. 그러니까 바람이 북서풍, 북서풍이 불고요. 그죠? 서풍 계열의 바람이 불고요. 구름은 무슨 구름이 생겨? 적운형의 구름이 생겨. 적운형. 높은 위치. 적운형의 구름이 생겨. 비가 이제 뭐야? 강한 비, 소나기가 내리게 되는 거죠. 강한 비, 소나기가 내리게 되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음, 온대저기압이 통과해 갈 때 날씨 변화를 설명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일기도를 보고. 음. 음, 또 한 번 나오네. 그죠? 보세요.
교과서에 있는 그림이죠, 그죠? 자, 또 중요한 내용이지. 음. 이거 여기 지역 세 번째. 아우, 요건 좀, 요건 또 한 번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어. 그죠? 음? 음. 우리 앞에, 어, 팔십 페이지에, 그죠? 팔십 페이지에서 우리가 다뤘던 내용이죠. 어, 이걸 또 한 번 확인하는 겁니다. 각각의 지역, 각각의 지역에서 날씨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음, 팔십이 페이지에 있는 이제 실험을 통해서 온대저기압이 통과할 때 날씨 변화를 알아봤어요. 다음 이제 팔십삼 페이지. 자, 팔십삼 페이지를 가면 요거 뭐 그냥 뭐 밑줄만 쳐놓으세요. 그죠? 계속 했던 내용이지, 그지? 예. 어, 우리나라를 통과하는 온대저기압은 편서풍의 영향으로 서에서 동으로 이동한다. 따라서 앞으로의 날씨를 예측하려면 어느 쪽을 봐야 되느냐? 서쪽의 날씨를 봐야 돼요. 왜냐면 서쪽에 있는 날씨가 우리나라 쪽으로 오니까. 동쪽에 있는 날씨는 뭐야? 이미 우리나라를 통과하고 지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의 날씨를 예측하려면 서쪽 하늘을 보면 된다. 음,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나와, 여기 적혀 있는 내용은. 자, 다음. 자, 인공위성에서 찍은 날씨 영상. 자, 어, 우리나라는, 음, 그치. 세계 일곱 번째로, 어, 기상위성을 보유한 국가예요. 어, 천리안, 어, 천리안 위성. 예, 날씨 관측용으로 천리안 인공위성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제 이 인공위성이, 인공위성이, 어, 위성사진을 이제 찍어서, 주로 이제 구름 사진이죠. 그죠? 이렇게 구름 사진을 찍어서 날씨를 예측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을 주는데, 어, 이 인공위성이 찍는 그 위성사진은 파장대에 따라서 가시광선을 이용해서 찍는 게 있고요. 적외선을 이용해서 찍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이거 가시영상으로 찍은 인공위성인 거고, 적외 영상으로 찍은 인공위성인 거지. 똑같은 지금 시간대에 찍은 건데, 이렇게 어떤 파장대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져요. 어, 가시광선은, 가시광선은, 어, 어, 가시영상은, 가시영상은 가시광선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름과 지표면에서 반사되어 나오는 태양의 가시광선을 감지해가지고 사진을 찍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햇빛이 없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밤에는 가시영상을 관측할 수가 없어.
대신에 적외 영상이라고 하는 것은, 적외 영상은 어떤 물체가 방출하는 적외선을 감지해가지고 사진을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햇빛이 필요 없어. 그러니까 얘는 이십사 시간 밤에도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요. 밤에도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요. 음. 자, 이러한 그 가시 영상과 적외 영상을 가지고, 적외 영상을 가지고, 자, 이런 구름의 형태나 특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자, 요 내용이에요. 요 내용을, 자, 요 내용을, 어, 요 공간에다가 좀, 네, 필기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요 내용이요. 요거, 요거. 자, 필기하세요. 네. 자, 필기하셨죠? 네. 자, 적외 영상은, 적외 영상은 아까 뭐라 했지? 햇빛이 필요 없어. 그러니까 그 어떤 그 물체가 방출하는 적외선 영역을 감지해서 사진을 찍는 거예요. 어, 얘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관측이 가능하다. 어, 밤에도 찍을 수 있다. 자, 적외 영상은 뭘 알 수 있냐면요. 구름의 높이를 알 수 있어요. 구름의 높이를 알 수 있어요. 자, 적외 영상에서는 자, 온도가 높은 구름, 온도가 높은 구름은 어둡게 보이고요. 온도가 낮은 구름이 밝게 보여요. 음. 우리 왜 이, 이 적외선, 적외선 카메라 같은 경우도 보면 이제 온도가 낮으면 이렇게 하얗게 보이고요. 온도가 높으면 이제 붉은색을 띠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온도가 높은 게 어둡게 보이고 온도가 낮은 게 밝게 보입니다. 따라서 자, 높이 떠 있는 구름, 고도가 높은 구름은 어떻게 했어? 아무래도 온도가 낮겠죠. 왜냐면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니까. 고도가 높은 구름은 온도가 낮으니까, 자, 고도가 높은 구름일수록 어떻게? 밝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낮은 구름일수록 어둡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적외 영상을 통해서는 구름의 높이를 알 수 있다. 예, 구름의 높이를 알 수 있다. 다음, 가시 영상은, 가시 영상은 이 태양광, 태양광 중에 가시광선이 반사되어 지표면이나 구름에 의해 반사되어 오는 것을 감지해서 찍는 거예요, 사진을. 그러니까 얘는 햇빛이 있어야 돼, 반드시. 그러니까 얘는 낮에만 찍을 수 있어요, 가시 영상으로는. 그리고 가시 영상은 뭘 할 수 있냐면 구름의 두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구름의 두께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얇은 구름은 어떨까요? 얇은 구름에서는 입사광이 어떻게 돼? 구름을 투과하고 지나가서 땅바닥에서 반사돼서 올라오겠지? 그죠? 그러니까 구름의 일부만 반사돼.
얇은 구름은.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예, 구름이 좀 하얗게 안 보이는 거야. 왜냐면 구름이 얇으니까 이 구름을 뚫고 땅바닥까지 갔다가 되돌아오는 거를 우리가 찍는 거니까요. 그 구름이 음, 좀 하얗지가 않아. 밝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자, 두꺼운 구름은 어때? 두꺼운 구름은 태양광이 구름에 의해서 반사돼 가지고 바로 되돌아오니까 아주 강도가 밝아요. 그래서 여기는 가시광선에서는 밝게 보이는 거, 하얗게 보이는 게 뭐야? 두꺼운 구름이고, 좀 뿌옇게, 예, 뿌옇게 어둡게 보이는 게 얇은 구름인 거예요. 그래서 가시 영상은 구름의 두께를 알려준다 이겁니다. 구름의 두께를 알려준다. 음. 자, 그래서 자 이제 음, 우리가 앞에서 음, 어, 첫 번째 시간에는요, 그죠? 어, 첫 번째 시간에는 음, 볼까? 한번 일기도, 일기도에서 사용된 일기기호 해석하는 방법들, 그리고 고기압, 저기압, 그리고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기단, 계절별 일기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봤었죠. 두 번째 시간에는 이제 온대 저기압, 온대 저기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했었어, 그지? 어? 얘가 이제 뭐 페이지가 두 페이지밖에 안 되지만 하여튼 여기 내용 설명들이 많았어요. 표도 있었고, 그래서 뭐 온난전선의 앞쪽에 놓일 때, 한랭전선의 뒤쪽에 놓일 때, 뭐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사이에 있을 때 날씨가 어떻느냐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의 특징을 비교하는 표가 있었어요. 뭐 전선면의 기울기가 어떻고, 뭐 구름은 어떤 구름이 생기고, 뭐 되어 있는 표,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했었고, 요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죠? 삼 차시 세 번째 시간에는 어, 실제로 일기도에서 온대저기압이 통과하는 일기도를 보고 특정 지역에서 날씨가 어떻게 변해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제 예측해보는, 예측해보는 자료 해석 탐구 활동을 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시 영상과 적외 영상에서 구름을 어떻게 판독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음, 우리가 이 다시 일에 해당하는 기압과 날씨 변화에 대한 내용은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팔십사 페이지에 태풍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어휴, 오늘은 빨리 끝났네. 그죠? 음, 여러분들, 에, 지지난 시간, 지난 시간 아주, 그죠? 어, 고생 많이 했어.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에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은 시간 좀 쉬세요. 어, 남은 시간 좀 쉬시고 다음 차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